안녕하세요, 폼포나치 송센터장입니다. 앞에 보고 계신 차량은 쏘렌토 엔큐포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. 신차 검수를 마무리하고 정상적으로 인수가 다 된 차량입니다. 현재는 썬팅과 블랙박스, 만도블로우까지 해서 모든 작업 다 완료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. 평소와 다르게 왜 저희 검수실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냐면, 보통 검정색 차량들이 입고되었을 때 도장 상태는 어떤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게 모든 검정색 차량에서 다 똑같이 발생되는 거라고 뭐 확정을 지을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, 정말 많은 블랙 색상 계열의 차량들은 이 차와 동일한 도장 상태를 보여줍니다. 도장 상태라는 거는 차량의 주행상이나 기능상의 문제가 되는 사항은 절대 아닙니다. 단지 이제 신차라는 관점에 있어서 어, 여러분 핸드폰을 사셨는데 핸드폰에 뭐 작게나마 기스가 있다, 아니면 뭐 스월 마크처럼 그런 기스들이 보인다라고 하면 사실 기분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. 그게 물론 뭐 핸드폰을 사용하면 기능상의 문제가 되진 않을 거지만요. 똑같은 겁니다. 뭐 차량도 크기만 커졌지 외관상에 보여지는 기스가 너무 과할 정도로 많다 싶으면은 사실 이 차량을 인수를 할까 말까까지도 고민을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거죠. 예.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실 블랙 색상 계열의 차량 중에서는 국산차, 뭐 현대, 기아를 떠나서 벤츠나 비엠더블유도 들어오면은 다 스월이라든가 아니면 미세한 기스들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사실 도장을 하자마자 바로 나왔으면은 그런 기스가 있을 게 없겠죠. 출고장에 차량이 세워져 있다가 고객한테 인도하기 전에 세차를 한번 한다든가 타월 가지고 도장면에 있는 오염들을 한번 싹 닦겠죠. 뭐 오염된 상태로 고객한테 출고를 하는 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썩 좋은 건 아니니까요. 근데 저는 그래요. 사실 저희처럼 이렇게 신차 패키지 샵으로 들어오는 차들은 그냥 아무런 손도 대지 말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런 출고장에서 마무리 단계로 출고 직전에 면정리를 하는 게 과연 제대로 된 세차를 하고 나올까요? 절대 아니겠죠. 그러다 보니까 타월 기스가 생기고 심한 경우 이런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홀로그램이 생깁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도장면이 다른 부분에 비해서 빛을 비춰봐도 그렇고 이 부분만 뭔가 반사가 되는 느낌이 있죠. 난반사가. 일반적으로 홀로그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 홀로그램은 지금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미세한 기스들이 집단으로 모여있는 부분인 거예요. 해가 강한 데서 보면은 다른 데는 그냥 일반적인 도장처럼 보이는데 여기만 뭔가 뿌옇게 보이는 거죠. 이런 현상이 이쪽 앞 범퍼 라인 전체가 그렇고요. 본넷 부분에도 이렇게 뿌옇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.
어, 지금 보시면은 차량 전체적으로 미세한 기스들은 조금씩은 다 있습니다. 근데 뭐 미세한 기스 몇 군데 있는 거 가지고 차량의 품질을 논한다는 거는 사실 그렇게 뭐 중요한 사항은 아니에요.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사실 전부 다 광택 작업 한 번이면 다 복구가 가능한 겁니다. 이쪽도 홀로그램이 굉장히 센 부분이고요. 그리고 돌아보다 보면은 이쪽도 홀로그램이 있네요. 사실 이 차량은 다른 부분에 있어서 문제될 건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. 뭐 진단 스캐너 검수도 그렇고 하부 검수도 그렇고 유리창, 실내 다 양호한 상태입니다. 단지 이제 외관에 이런 홀로그램이 굉장히 많다 뿐인 건데, 이것도 정말 민감하게 받아들이시면은 어, 신차인데 왜 이렇게 기스가 많은 거냐고 좀 안 좋게 보실 수 있는 건 당연합니다. 네. 하지만 이 정도의 홀로그램은 업체에서도 정리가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송센터장이었습니다.